너 어떻게 나온 거야?
내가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셋.
아, 뜨거, 뜨거, 뜨거.
야! 인절! 너 자꾸 저리로 가, 저쪽으로. 야, 인절미 너! 어디가 또? 이리 와. 가자. 윤희 아빠, 얘 데리고 가 빨리.
아유, 왜 자꾸 그 이쁜 애를 그 나가라고 그래? 아우, 괜찮아.
제발 좀 저 안에 좀 넣어놔.
괜찮아, 괜찮아.
뭐가 괜찮아?
원래 그 흥미란 녀석이라 순놈이 같이 있어 한 쌍이 왔어요. 근데 흥미는 처음부터 사람에 잘 따라다닌다고 해야 되나? 말도 잘 듣고 졸졸졸 잘 따라다녔는데 인절미는 근처도 안 왔어요. 그래서 그 흥미가 그렇게 되면서 쟤라도 어떻게 잘 살려보려고 다 최선을 다했는데 그 다음부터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예요.
제 키만 한데 <laughs> 넘어가지 않을 것 같아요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던져.
인절미! 너 위험한데 어떻게 나왔어? 야, 큰일 나. 야, 아이, 잘한다. 야, 가자. 제가 여기서 살다 보니까 이 들개들이 많더라고요. 며칠 전에도 닭장 안에 들어가서 순식간에 그냥 닭을 다 물어 죽였어요. 인절미는 어쩔 수 없이 안전해야 되니까.
저런 증상을 보이는 거는 분리불안 증상 같거든요.
아.
분리불안 증상이 다른 염소보다 더 심각한 이유는 어린 나이에 남자친구 함께 살았었는데 성성숙기가 다 맞아떨어졌고 사랑에 빠진 상태였고 빠질 상황이었는데 안타깝게도 남편이 먼저 하늘나라로 가서 매우 불안한 상태였고 그 후로 더 집착했을 거예요. 최대한 빨리 친구를 데려오시고 둘만의 공간이 필요한데 집 위로 한 3분의 1 정도 지붕을 만들어 주세요.
음. 네. 네. 네.
안녕하세요.
오메.
기분 좋아? 아, 좋아. 아이, 좋아. 잘 따라다니다가 이제 우리 찾질 않으니까 좀 섭섭해요, 많이. 근데 잘 지내길 바래요.
나게 돼서 예쁜 새끼들 같이 보고 그랬으면 좋겠다.